말씀을 보겠습니다. 아가서 1장 1절에서 8절까지 읽겠습니다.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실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은 사실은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테스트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부분들을 테스트하실 때 꼭 우리의 어떤 열매들을 요구하시기 때문에 테스트하시거든요. 그 얘기는 정말 네가 나를 사랑하니 사랑하지 않느니, 이거를 항상 그 고백을 듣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행위의 신앙은 아니지만 어떤 행위들을 요구하실 때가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 같은 경우에도 정말 믿음의 조상이 됐잖아요. 그런데 마지막으로 진짜 네가 나를 사랑해? 너 자녀보다 100세에 난 자녀잖아요. 얼마나 귀해요? 여러분, 제 그 친구 중에 벌써 손주를 본 친구가 하나 있어요. 그랬더니 저희 가서 <laughs> 사진을 보여주는 거예요. 사진을 보여주더니 아직 피덩이에요. 그래서 나는 보고 싶지 않은데 자꾸 보면서 웃어. 너무 예쁘다고. 아니, 피덩이가 뭘 예뻐요. 전혀 나랑은 상관이 없는데. 21살인가 20살 때 아들이 장가 갔거든요. 그래갖고 보여주면서 너무 예쁘다고, 너무 예쁘다고. 난 속으로 했어요. 나는 하나도 안 예쁘다. <laughs> 근데 자기 손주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예쁘나 봐요. 근데 내 자식이잖아요, 100세. 근데 그걸 내려놔야 되잖아요. 쉽지가 않죠. 주변에서 그걸 알았다면 얼마나 많이 오해했을까요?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이 데리고 있는 가솔들이 있잖아요. 그들도 아브라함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을 거예요. 아브라함만 나오지만 누가 있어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있잖아요. 사래는 아브라함보다 더욱더 심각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바쳐야 되니까. 근데 사래뿐만 아니라 가솔들이 있잖아요. 또 아브라함을 알고 있었던 집의 지인들, 동맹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연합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들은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아브라함 보고. 여호와 하나님 맞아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여호와 하나님 맞아? 그랬을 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이삭을 바치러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왜요? 이건 비상식적이잖아요. 아무리 옛날에 아버지가 자식의 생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 할지라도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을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솔로몬의 재판 보고 아시죠? 진짜 부모니까 반을 못 쪼개겠는 거예요. 아까 그러죠? 내 손주가 아니니까 난 안 예쁜 거예요. 근데 자기 자식이 아니니까 죽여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내 자식은 그렇게 못해요. 여러분, 쉽습니까 이게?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고 하는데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요, 이삭을 바치는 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거거든요. 과거에 영광 많이 돌렸어요, 아브라함. 실수도 많이 했지만 영광 많이 돌렸죠. 근데 과거 문제가 됐어요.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려면 많은 사람이 오해하든, 많은 사람이 광신자 소리를 하든, 많은 사람들이 반대를 하더라도, 심지어는 사라가 반대했는지 안 반대했는지는 성경에 나오진 않아요. 저희 사라가 반대한다 할지라도 이삭은 바쳐야 되는 거예요. 이게 닥치면 쉽겠냐고요. 어렵죠. 이 시대는 여러분, 이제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오해하지 않아요. 알겠습니까? 봐요. 자꾸 못된 사람들은 갈라치기 하잖아요. 그죠? 자기네 뭔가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분열시키잖아요. 그러죠? 마귀가 하는 짓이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받고 수많은 사람들이 괴로움을 당했냐. 지금도 여전히 나누잖아요. 이 시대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돼요, 여러분. 앞으로는요, 교회 안에서 핍박받는 시대. 뭔지 알겠습니까? 이제는요, 조금씩 조금씩. 왜요? 수많은 교회들이 타협해야 돼, 살아남으려면. 목사들이 살아남으려면 타협해야 돼. 대형교회 목회자들이 들고 쓸지 못하는 건 자기 기득권 때문에 그래요. 그게 지금 한국교회 현실이에요. 제가 이런 얘기하면 너무 죄송하지만 정말 지금 현재 우리 한국교회 보수라고 하는데 정상적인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은 거짓 선지자들인지 모릅니다. 목회자들이 삯꾼이라 그러잖아요. 자기 기득권을 포기하지 못하면 삯꾼이에요. 자기 기득권을 포기하고 주님 앞에, 예를 들면 아브라함이 여태까지 다 잘했어도 이삭을 바치지 못하면 거짓 믿음자예요. 알겠습니까? 동일하다고. 우리가 주님보다 다른 어떤 것을 사랑한다면 그것은 거짓인 거예요. 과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현재 저와 여러분에게, 앞으로 닥칠 저와 여러분에게, 저도 만약에 내 목숨 때문에 타협한다면 나도 삯꾼이고 나도 거짓 목사가 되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죠. 이제는 교회 다니는 성도가 교회 정말 신실하게 믿으려고 하는 그 성도들을 힘들게 하는 시대가 이 시대가 됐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우리가 믿음, 어떻게 신앙을 지킬 것인지는 정말 여러분의 몫이에요. 저는 설교하는 것 뿐이잖아요. 그래서 같이 오는 분들에게는 같이 씨름하겠지만 그렇지 않는 분들을 제가 어떻게 같이 씨름할 수 있겠어요? 같이 헤쳐나갈 수 있겠냐고. 안 그래요? 여러분 정말이에요. 닥쳐보십시오. 내 자식을 포기한다. 현실적으로 내 가족, 내 자녀를 버린다고 한다면 힘들 것 같아요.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게 해야 하나님이 도와주시거든요. 그건 테스트니까. 그건 테스트예요. 테스트는 영원하지 않아요. 이 테스트만 통과하면 영원한 영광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다고. 알겠습니까? 그러니 정확하게 성경에 보여주고 있잖아요. 뭐라고? 이삭이 죽었어요? 우리는 알잖아요. 여호와 이레라고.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살려주잖아요. 하나님은 잔인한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정말 우리가 정말 알고자 하는 그 진짜 사랑의 하나님이시잖아. 아멘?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면 그것을 우리는 믿고 뭐 하는 거예요? 테스트에 통과해야 되는 거예요. 테스트에. 그러면 술람미 여인이 오늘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5절 볼까요? 예루살렘 딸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이장과도 같구나. 예루살렘 딸들, 도대체 예루살렘 딸들이 누굴까? 해석하는 사람마다 분분해요. 사실은 오늘 8절까지 얘기한 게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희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라고 얘기할 때 어느 사람은 이 얘기를 예루살렘 딸들이 얘기했다. 어느 사람은 솔로몬이 얘기했다. 사실은 예루살렘 딸들이 얘기했다, 솔로몬 얘기했다. 이 해석이요, 너무나도 중요해요. 그러면요, 굉장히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누구 했는가가. 근데 원어나 문맥이나 봐도요, 예루살렘 딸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이 8절 같은 경우는 솔로몬이라고 얘기를 해야 정확하게 큰 흐름이 마저 들어가요. 제가 왜 이 얘기하냐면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운 이 얘기는 뭐냐면 예루살렘 딸들이 술람미 여인의 검은 피부 가지고 얘기를 했단 얘기예요. 논란이 이루어진 거예요. 왜 지금 4절을 갔다 왔잖아요. 4절. 4절의 의미는 뭐냐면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라고 얘기할 때 이게 순서가 바뀌니까 헷갈려요. 성도들이. 너는 나를 인도해, 나를 이끌어줘. 우리가 너를 따라 그 방으로 들어갈 거야. 그랬더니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뭐 하는 거예요? 이끌어 들어가신 거예요. 순서가. 알겠죠? 이렇게 해야 우리가 해석하기 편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그러니까 이 술람미 여인이 간구한 거예요. 솔로몬 왕에게. 정말 뭐라고요? 나를 이끌어 달라고. 나를. 내가 당신에게 사랑에 빠졌어요. 당신을 더욱더 알고 싶어요. 그런 거예요. 왜냐하면 1절, 2절, 3절에서 이제는 술람미 여인이 정말 사랑에 빠졌거든요. 그 전에는요, 이 십자가를 몰랐고 그 전에 이 기름 부음을 몰랐어요. 술람미 여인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옛날에는 예루살렘 딸들과 같은 사람이었었어요. 교회는 다녀요. 그러나 주님의 그 신혼방, 여기서 방이라고 얘기할 때 뭐냐면 내실, 침실 얘기예요. 소위 말하는 후궁들이 들어간 장소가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정실만, 진짜 왕후만 들어가는 방을 갖다가 예? 내실이라고 얘기해요. 그럼 술람미 여인은 아직 결혼하지 않았지만 그것을 미리 맛본 거예요. 그 안에 이제는 뭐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정말 내실을 들어가 봤더니 내 소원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정말 솔로몬 왕의 신부가 돼야 되는구나. 더욱더 갈망이 생겼어요. 알겠습니까? 말로만 들었던 그 신방을 내가 눈으로 본 거야. 그때 뭐 하는 거죠? 정말 그곳에 그분의 신부가 되고 싶은 소망이 더욱더 갈급해지기 시작한 거죠. 더욱더.
그러니까 뭐 하냐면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와 더 진함이라 처녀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다라고 얘기했죠. 이거 한 번 더 확인하기 시작해요. 거기에서요, 솔로몬과 교제하기 시작한 거예요. 대화를 나누기 시작한 거예요. 뭐로요? 솔로몬은 왕이지만 술람미 여인은 내가 왕을 사모하는 연인으로. 알겠죠? 그랬더니 5절에 예루살렘 딸들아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 솔로몬의 희상과도 같구나. 예루살렘 딸들이 술람미 여인의 외모에 대해서 이러쿵 저러쿵 수근수근 거리기 시작하는 거죠. 왜요? 예루살렘 딸들은요, 그 내실에 한 번도 들어가지 못했거든요. 비록 예루살렘에 살지만 왕이 거처하는 그곳에 들어갈 수 없었던, 또 들어가지 못했던 사람들이거든요. 동일해요. 뭐냐면 정말 주님을 사모했지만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렸지만 정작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했던 미련한 다섯 처. 그러나 그들은 예수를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믿었죠. 신랑이 다시 온다는 걸 알아요? 몰라요? 알고요. 기다렸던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외모가 달라요. 그들은요, 술람미 여인은 게달의 장막 같아요. 새카매요. 하도 타갖고. 베두인 족속이라고 아시죠? 베두인 족속. 이스마엘의 후예들 가운데. 여러분 지금도 그 이스라엘 같은 데 가면 베두인 장막이라 그래갖고요. 그 광야에서 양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이집트에도 있고요. 떠돌이다니는 사람들이에요. 베두인 족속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왜요? 그들은 햇볕이 하도 그을러갖고 새카마거든요. 소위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했다 그러죠. 구스는 뭐예요? 이디오피아 여인이에요. 모세는요, 그래도 셈족이잖아요. 이디오피아 여인은 함족이에요. 흑인의 후손이에요. 우리는 셈의 후손, 황인종의 후손이라고요. 이스라엘까지는. 백인이 아니라. 그들은 그래도 중동에 있는 사람들 그래도 조금 하얗잖아요. 모세는요, 구스 여인을 취했거든요. 그랬더니 미리암이 난리친 거예요. 그 외모만을 보고요. 마찬가지 예루살렘 딸들이, 아니 그 외모만 보고 난리친 미리암이 하나님이 뭐였어요? 문둥병 만들어 주셨잖아요. 알겠습니까? 지금 예루살렘 딸들도 마찬가지예요. 뭐예요? 시기가 날 수도 있어요. 질투가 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는 그들이 본의 아니게 우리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거예요. 나는 주님 자신에 대한 갈망이 나오지 않거든? 근데 왜 쟤네들은 그렇게 주님만을 사모할까? 실제로. 바리새인들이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것을 받아들였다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될 텐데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쫓아가야 되니.
아브라함이 이삭을, 그쵸? 버린 것처럼 그렇게 버리고 쫓아가야 되니까. 그런데 뭐예요? 자기 품위도 유지하고 싶고 그 내실도 한번 보고 싶어요. 근데 누구야? 하나님이 안 들어주시죠. 솔로몬 왕이 이끌어줘야만 그 내실에 들어가거든요. 왕이 귀를 내밀어야만 에스더가 뭐예요? 살 수 있는 거거든요. 뭔지 알겠습니까? 왜요? 이들은 주를 신뢰한다고 하지만 주님 자신을 신뢰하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어떤 그것들을 얻기 위해서 뭐 하는 거예요? 주를 믿는 사람들이죠. 예루살렘 딸들이 술람미 여인의 그 검은 피부를 가지고 뭐라고 얘기할 때 술람미 여인이 이런 표현을 써요. 야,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 같구나. 참 이게 이 마지막 때, 정말 마지막 때, 그 전에 술람미 여인은 아마 이 부분에서 이렇게 얘기했다면 이겨내지 못했을 거예요. 왜요? 술람미 여인도 예루살렘 딸들과 같이 종교인 아니면 그냥 소위 말하는 교인 아니면 그냥 평범함 있는, 그죠? 그냥 신앙인들, 그 신앙인들이었겠죠. 근데 십자가 사랑을 알고 그분의 부활하심을 알고 그분의 기름 부으심을 알고 이제는 뭐예요? 더 갈망이 시작이 된 거예요. 이거 말고 다른 게 있는데, 이거 말고 뭔가 다른 게 있는데. 제가 그 전에 그 여름 수련회 때문에 산에 같이 올라가서 그래서 불을 받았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고 나서 달라진 게 뭐냐면 지금 내가 믿는 예수가 말고 다른 예수가 있는데 이게 갈망함이 생겼었어요. 한 3년간. 어린 나이인데 그때가 20살, 21살 때인데요. 그런데 지금 내가 믿는 예수 말고 뭔가 다른 게 있는데 채워지지 않았었거든요. 그 다름이 옛날하고 다른 힘이 생겨요. 옛날에 열심히 봉사했어요. 열심히 교회 생활 했다고요. 알겠죠? 제가 그 고3 때 모범상을 받았어요. 고3인데. 왜냐면 고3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늦지도 않고 일찍 가서 예배를 드리고 준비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전도사님이 모범상을 주더라고요. 나중에 졸업할 때. 근데 그게 아닌, 알겠습니까? 그게 아닌 내 안에 다른 갈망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죄송한데 내가 다 다니는 교회에서 채워주질 못해. 그 갈망하기 위해서 제가 그래서 하늘산 기도원까지 간 거예요. 그 어린 나이에. 뭔가 찾아보려고. 뭔가 금식이라도 하면 아무것도 안 먹고 물도 한 방울도 먹지 않았어요. 물도 안 먹고. 그때 내 집에 몰라서 미련해서 아무것도 못해, 몰라서 그런 거죠. 3박 4일 금식하면 뭔가 헤어질 거야. 근데 그것도 아니더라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때 저를 인도하신 정원 목사님 만나게 된 거예요. 그 갈망, 간구함, 그것이 내 안에 계속적으로 갈망이 생겨났는데 이 갈망을 채워주지 못할 때 내 안에 얼마나 소망이 생겼겠어요. 그 소망함이 생겼을 때 시간이 지나니까 그때 정원 목사님 만나게 해주셨어요. 그것도 우리 청년부 누나가 어떻게 또 그 교회를 알게 됐고 그 얘기를 내가 우연치 않게 듣게 됐고 그래서 그 교회 수련회를 따라가기 시작해서 처음에 예수님이 아, 실제다라는 어떤 부분들을 그때 가서 이제는 알기 시작한 거예요. 이 갈망이 예루살렘 딸들에게는 없어요. 술람미 여인에게는 생긴 거예요. 그랬더니 그 갈망이 생기니까 솔로몬 왕이 미리 내실을 맛보게 한 거예요. 맛봤더니 뭐 하는 거예요? 아, 내가 그렇게 갈망했고 천하들이 그렇게 솔로몬 왕을 사모했던 그 이유를 이젠 내가 뭐 한 거예요? 그 들어가고 난 다음에 확증한 거예요. 확증. 근데 예루살렘 딸들이 뭐라고 얘기하면, 너 게달의 장막이잖아. 너 게달의 장막이잖아. 너 옛날의 모습을 내가 알아. 옛날에 네가 어떻게 신앙생활하는지 넌 나랑 같은 무리였었잖아. 알겠습니까? 내가 네 과거를 아는데, 내가 지난 여름에 네가 했던 일을 내가 기억하고 있는데, 이런 것처럼 영화 제목처럼 무언의 협박이 오는 거죠. 같이 교회 안에서. 정말이에요, 여러분. 일반적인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이렇게 갈망하는 사람들 못 견뎌. 달라졌어요. 술람미 여인이. 어떻게 달라졌냐면, 나 과거의 게달의 장막이었어. 맞아, 사실이야. 나 죄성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 맞아. 난 죄인 중에 괴수야. 근데 지금은 알아. 예수님의 그 사랑이 나를 아름답게 나를 변할 수 있다는 거. 그 얘기 뭐야? 나는 이제는 왕만 바라보고 따라갈 거야. 왕만 더욱더 추구할 거야. 왕만 더욱더 사모할 거야. 이게 뭐냐면 이게 7절이에요. 7절. 심지어는 6절을 보면 누구까지요? 예, 내 어머니 아들들까지도 나를 포도원지기로 삼았어요. 내 포도는 가꾸지 못했고 내 얼굴은 새카매. 자, 그 얘기는 내가 얼굴도 새카맸고 주님만 갈망하는 사람이 아니었었다 과거는 그거예요. 알겠습니까? 근데 이제는 달라졌어. 니네들이 뭐라고 하더라도 나는 내 피부가 새카마다 할지라도 나는 이젠 주님만 갈망할 거야. 나는 어떤 테스트가 내 인생 가운데 온다 할지라도 그 테스트를 뭐 할 거야? 통과할 거야. 라고 하는 거하고 동일해요. 아시겠습니까? 왜요? 이제는 십자가를 너무 정확하게 알아요. 그분의 부활하심을 너무 정확하게 알아요. 그분의 기름 부음 사역을 너무나 정확하게 알아요. 옛날에는 너무 열정적으로 사역했어요. 어떻게? 네, 시키니까 내 내면, 내 주님을 향한 그 갈망함은 내려놓고 내 어머니, 아들, 내 오빠들이 시킨 그 사역은 너무나도 종교적으로 열심히 행했단 말이에요. 충성스럽게 청년회장으로, 충성스럽게 주일학교 교사로, 충성스럽게 권사로, 충성스럽게 꽃꽂이 성가대, 여전도 회장, 남전도 회장, 권사 장로로 정말 충성스럽게 나의 모든 걸 다 바쳐서 헌금도 하고.
이제는 그걸 뛰어넘었다라는 거예요. 그걸 뛰어넘었다. 내가 주님 앞에 충성할 거지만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이 소중하기에 나는 그 모든 일을 감당하는 그런 사람이 뭐야? 될 거야 라고 이제는 완전히 그 신앙관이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달라졌다고요. 내시를 경험하고 달라진 거예요. 솔로몬이 거하는 그 은밀한 곳을 경험하고 더욱더 이 여인은 이제 온전하게 주님을 추구하는 게 무엇인지를 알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 그래야 됩니다. 이 마지막 때. 그러지 않으면 못 살아남아요. 여러분들이 이성적으로 이해를 못한다 할지라도 그것만 아시길 바라요. 내가 지금 이 상황에 가지고 있는 이 신앙관에서 뭐라고요? 벗어나서 뛰어넘어야 되는구나. 알겠죠? 뭔가 지금 내가 이렇게 교회 생활하고 신앙생활 하는 것 말고 또 다른 어떤 부분이 있구나. 그러니까 그렇게 목사님이 이렇게 설교 시간마다 이 얘기를 하시는구나 라고 알고, 그래 하나님, 뭔가는 내가 알지 못하겠지만 하나님, 내가 지금 신앙생활하는 것 말고 다른 어떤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 나를 만나주세요. 내가 당신을 찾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시라고요. 달라집니다. 아마 술람미 여인이 그랬을 것 같아요. 나도 옛날에 예루살렘 딸이고, 사실 예루살렘 딸들 측에도 못 꼈죠. 왜냐하면 이들은 엘리트거든요. 교회 안에. 사실은 술람미 여인은 엘리트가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도 소외된 그룹 중에 하나였거든요. 왜요? 이 예루살렘 딸들은 예루살렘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에요. 소위 기득권 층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역전이 됐잖아요. 어떻게 막달라 마리아가, 어떻게 죄 있는 여자가, 어떻게 갈릴리에 있는 이 촌놈들이 제자가 돼? 그것도 수제자가. 저 베드로는 성격도 다혈질인데 분노로 가득 찬 야고보와 요한도 있는데, 아시겠어요? 근데 역전이 된 거죠. 알았어요. 나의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아가야 되는구나. 아멘. 베드로도 알았고 그 어부들은 알았다고. 그들은 기득권층이 아니에요. 이방의 갈릴리아예요. 변방이에요. 유대 지역에서 내놓은 지역의 사람들이에요. 그 지역에 주님이 오셔서 그들을 수제자로 만들었는데 얼마나 시기가 날까요? 바리새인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종교인들이. 그런데 불구하고 이들은 살아남았습니다. 주님이 누군지를 알았어요. 네, 왜요? 그분의 공생애 기간에 정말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았기에 비록 주를 부인했다 할지라도 다시 회복하고 그분을 위해서 살잖아요. 여러분, 아가서에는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이 결혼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관계가 멀어져요.
그리고 다시 회복되고 영원한 신랑과 신부로서 그 끝을 맞이하거든요. 우리 신앙에도 동일한 거예요. 동일해요. 술람미 여인은 그걸 안 거죠. 그래, 난 부족한 거 알아. 난 연약한 거 알아. 그래, 이제 내가 주님 안에서 아름다워. 이걸 배웠어요. 그래, 내가 과거의 게달의 장막이야. 나는 검어. 그런데 이제 내 내면은 그분과 사랑에 빠졌고 그분의 사랑이 뭔지를 알았고 그 완벽한 사랑 때문에 나는 뭐 한 거예요? 그렇죠? 내 내면은 자존감이 뭐예요? 그동안은 낮았는데 주님 때문에 내 자신의 신분을 뭐 한 거예요? 알기 시작한 거죠. 나도 왕의 신부가 될 수 있구나. 아멘. 그러기에 나는 왕만 추구하겠다. 옛날에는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만 그럴 줄 알았는데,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만 왕의 신부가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내가 비록 더 가진 게 없고 비록 내가 교회를 위해서 열정적으로 봉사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이제 지금 나도 알겠습니까? 지금 여러분도 신부가 될 수 있구나. 아시겠죠? 원석은요, 개발돼야 됩니다. 원석은 개발될 수 있다. 아름다운 보석으로 바뀔 수 있다. 주님만 갈망하셔라. 그분만 원하셔라. 저와 여러분이 꼭 그렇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과거를 묵상하지 마시고 지금 현재 저와 여러분이 주신 이 메시지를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과거에 내가 어떤 신분이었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십자가를 알고 그 십자가에 머물지 않고 그 기름 부음을 알고 그 기름 부음을 머물지 않고 십자가를 지신 분, 기름 부음을 받으신 그분을 사모했더니, 아, 정말 처녀들이 그분을 사모하는 게 뭔지를 나도 이제 알겠네. 이제 나도 그 처녀들처럼 주님만을 사모함으로 달려가는 그 신부가 되기 위해서 주님만을 갈망해야 되겠구나 라는 걸 술람미 여인이 깨달았어요. 지금 맞아요. 내 피부는 게달의 장막 같아요. 내 피부, 내 겉모습은 검은색이에요. 그러나 이제 주님, 내 겉모습은 그렇다 할지라도 내 내면은 주님만을 갈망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주님만을 갈망하는 그 아름다운 자가 되었습니다.
게델의 장막이지만 이제는 성소를 감싸고 있는 솔로몬의 휘장과 같은 그 아름다운 휘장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향하여, 그 사모함을 향하여 달려가겠습니다. 나를 이끌어 주세요. 이렇게 이 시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마지막의 마지막 때에 살 때 이제는 우리 신앙이 과거의 종교인의 신앙, 교인의 신앙에서 이제는 정말 주님만을 갈망하는 그런 신앙으로 바뀌는, 더 그렇게 주님만을 갈망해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것처럼 우리도 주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런 은혜에 동참하는 주님만을 갈망하는 그런 술람미 같은 신부가 되게 하옵소서. 그것을 소망하며 신앙생활을 하게 하시고 정말 주님과의 그런 은밀한 교제를 경험하며 그래서 주님의 신부로서 당당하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검다라고 게델의 장막이라고 얘기한다 하더라도 우리 내면은 주님 때문에 아름답고 솔로몬의 휘장과 같다라고 고백하며 성령과 함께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